이번 시간에는 방자할 자, 방자할 자 한자어에 대해서 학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방자할 자자는요, 상급에 해당하는 글자입니다. 상급에 해당하는 글자입니다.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은 이천이십삼 년 현재 시점에서 풀이하는 학습 방법입니다. 방자할 자, 이 글자를 통으로 외우는 것보다는 분리해서 파자를 해보면 다음 차, 다음 차, 그 다음 남은 것이 마음심이죠. 다음 차, 마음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마음이, 하고자 하는 마음이 다음에, 다음에 계속 미루게 되면 방자해집니다. 마음이 태만해진다는 얘기겠죠. 그래서 이 글자는 방자할 자자가 됩니다. 하고자 하는 마음이 다음번에 다음으로 계속 미루면 사람이 방자해진다는 거죠. 그래서 방자할 자자가 됩니다.